가볼까요?
네.
눈이 벌써 빨개. 피곤해. 너무 힘들지? 괜히 여기 너네 아침 10시부터 와 있었단 말이야. 이해해.
네.
자, 큐. 딸랑딸랑.
굿모닝입니다.
안 굿모닝입니다. 오늘도 소화제 하나랑 드링크죠?
네. 근데 무슨 일 있어요?
아유, 주말에 선본 남자가 글쎄 같이 산부인과 가자더라고요. 아기 낳을 수 있나 없나.
네? 이상한 사람이네요.
그쵸? 이상하죠? 아, 근데 여사님은 나더러 싹싹하게 안 했다고 뭐라 하시더라고요.
아, 미안해요.
에이, 대표님이 사과하실 일은 아니죠. 아, 내가 대표님 졸라서 여사님 소개받은 건데요, 뭐. 아, 좀 더 어릴 때 선봤음 이런 꼴은 안 당했겠죠? 근데 뭐 나도 이럴 줄 알았나요? 아, 내가 하고 싶을 때 결혼하면 될 줄 알았는데. 나이가 복병일 줄은 꿈에도 생각 못했네요.
약사님 아직 젊어요.
어리지도 않죠. 근데 소화제 너무 자주 먹는 거 아니에요?
아, 저도 선봤거든요, 주말에.
아, 하나 가지고 되겠어요? 아, 세 개는 드셔야죠.
아, 네, 약사님 덕에 웃네요.
어? 지금 플러팅 하시는 거예요?
네? 아, 아니, 그게 아니고 유쾌하시단 말이었는데. 아, 불쾌하셨으면 죄송해요.
아유, 농담이에요, 농담. 아, 매사에 그렇게 진지하니까 소화제를 찾는 거라고요.
아, 제가 좀 그렇죠. 죄송합니다.
또 봐. 아니, 농담에 사과하는 건 더 이상한데.
아, 아, 네.
아, 운동해보면 어때요? 아, 여기 앞에 실내 테니스장 생겼던데. 저랑 같이 하실래요?
같이요?
딸랑딸랑.
어서 오세요. 아, 한 타임에 둘이 하면 싸더라고요. 혼자 하는 것보다.
여기 처방전이요.
네, 잠깐만 기다려주시겠어요? 아, 대표님 한번 생각해봐요.
네.
어이, 잘하는데? 이 팀 아주.